권양숙 구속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예, 권양숙은 분명히 청와대에서 청와대의 임기 기간에 있을 적에 육백사십만 불을 분명히 받아먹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대한민국이 다 알고 있는 뇌물 사건인데 그거는 덮어두고 지금 십 원 한 장 안 먹은 대통령을, 멀쩡한 대통령을 갖다가 이렇게 구속시킨 이 나라는 정말로 잘못된 것입니다. 이번에 분명히 박근혜 대통령의 구속을 석방을 시켜야 되고 대신 거기에 권양숙이를 잡아 넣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해요? 더 해주세요. 응. 십 원 한 장 안 먹은 우리 대통령, 그만큼 어디 어느 역대 어떤 나라에서 이래 현직 대통령을 갖다가 구속을 시키고 그것도 하루에 열 시간씩 여자의 몸을 갖다 수갑을 채우고 이런 나라 없습니다. 어떤 나라도 대, 대통령을 이런 식으로 예우하는 나라는 대한민국인밖에 없습니다. 이번에 우리들 정말 깨어서 일어나서 어느 진실인지 분명히 밝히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정말 청와대에 지금 있는 이 인사들, 정말 박근혜 대통령 때 했던 것보다도 더 더러운 것들만 잔뜩 모여있고 도대체 정의를 위해서 일어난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조원진 의원님 한 분만, 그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한 명, 딱 조원진 의원 한 분만 이 정말 의분을 갖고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를 응? 입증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쓰는데 나머지 이백구십구 명 이 국회의원들 양심 있으면 지금이라도 태극기 들고 나오십시오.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정말 우리 저 열조들이 선조들이 피 흘려서 지킨 대한민국입니다. 좌파들이 아무나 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모두들 깨어서 일어나셔서 이제는 정말 죄 없는 우리 대통령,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잔인한 이런 일을 하는 것을 두고 보지 맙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이제 더 이상 두고 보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 망합니다. 문재인이 하고 다니는 짓 좀 보십시오. 지금 외국에 나가서 하는 짓 좀 보세요. 정말 이거는 나라라고 할 수 없고 대통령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문재인은 가짜 대통령입니다. 멀쩡하신 대통령을 끌어다가 갖다 감옥에 갖다 놓고 왕자를 찬탈한 나쁜 놈입니다. 반드시 탄핵시켜서 꼭 우리 대통령을 원저, 원상복구시키고 저 모든 것을, 모든 누명을 벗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 일을 우리 끝내야 됩니다. 우리 자식들을, 우리 손주들한테 북한을, 북한처럼 이런 나쁜 그런 공산당을 물려줄 수 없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무죄입니다. 아무것도 잘못한 것이 없는 정말 깨끗하신 대통령을 정말 누명을 씌워서 이렇게 만들었던 저 문재인을 반드시 처단해야 됩니다. 여러분, 반드시 우리 모두 일어나셔서 잘못된 것을 정상화시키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국민들이여 깨어 일어나라! 일어나라! 이제는 우리나라를 살려야 됩니다. 더 이상은, 더 이상은 이렇게 망들게 놔둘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왜 이러고 나오는지 압니까? 할 일이 없어서 나옵니까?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망가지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일어나셔서 이제는 삼월 일일처럼 오백만 명이 대한, 대한문에 모였던 것처럼 모든 전 국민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이제는 다 나와서 잘못된 것은 분명히 잘못했다고 말할 수 있는 용감한 애국자들은 다 모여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쳤어요. 여자, 여자의 몸으로 하루에 열 시간씩 수갑을 채워가지고 어느 나라에서 전직 대통령을 이렇게 개처럼 끌고 다닌단 말입니까? 이거는 더 이상 우리가 용서하면 우리가 죄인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못 간다면 우리는 정말 역사에 죄를 짓는 겁니다. 분명히지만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정말로 십 원 한 장 먹은 것이 없는 깨끗하신 정말 털어도 먼지 하나 온 대통령이십니다. 그러니 권양숙이를 분명히 잡아서 그렇게 그렇게 깨끗한 대통령을 갖다 구속을 시켰으니 뇌물 먹은 권양숙이는 뭐 백 번 천 번도 감옥을 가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분명히 청와대에서 육백사십만 불 받아다가 아들들 앞 집 사주고 아파트 사주고 다 했던 그리고 봉하마을에다가 아방궁 꾸미고 살고 있는데 왜 그런 년은 그냥 놔두고 멀쩡하신 대통령을 갖다가 구속을 시킵니까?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참을 수가 없고 이제는 이 나라가 망가지는 걸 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 나왔으니 모두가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수수방관하지 마시고 이제 이 나라가 진짜 망하기 직전까지 왔으니 안 일어날 수가 없고 태극기를 들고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분, 여러분들 오늘 우리들의 이 모임이 우리로 끝나지 말고 대한민국 천만 명, 이천만 명, 오천만 명이 다 들고 일어나는 오늘이 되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대통령을 석방하라!
감사합니다. 권양숙을 구속하라!